선장은 배를 항해합니다. 선장은 배를 항해할 때 자신이 배운 지식과 또한 보편적인 어떠한 정보를 가지고 내가 어디로 가는 곳으로 향해 갑니다. 선장이 가는 것은 배를 몰고 갑니다. 또한 그러나 어떤 사람이 가는 그 길도 항로입니다. 어떤 사람도 배라 치고 어떤 사람이 자신이 어떤 사람 그 배를 몰고 또 어디로 갑니다. 그렇다고 하면 어떤 사람이 자신이 갖고 있는 신념, 논리, 철학 이걸 만들지 못하고 그 배를 몰고 가게 되면 그 배가 산으로 갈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그 자신의 논리와 자신의 신념과 자신의 철학을 정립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단 한 치도 올바르게 배를 몰고 갈 수가 없습니다. 자신, 나라는 배를 몰고 갈 수 없습니다. 만약에 그러한 그 자신의 신념과 논리와 철학을 만들지 않고 몰고 간다고 하면 그 배는 멀리 가지 못해서 자초하게 될 것입니다. 인생길도 인생의 항로도 배입니다. 그래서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뭐죠? 그렇게 그렇게 요구를 합니다. 무엇을 요구할까요? 배우라고 하기도 하고 책을 읽으라 하기도 하고 인문학을 읽으라 하기도 하고 철학을 읽으라 하고 합니다. 근데 우리는 철학이란 책 자체를 읽으라는 소리를 하지 않습니다. 참 웃기죠? 인문학 책조차도 요즘은 또 한 푼에 10푼을 불다가 또 사라집니다. 나는 우리 이야기조차 하고 싶지 않습니다. 나는 우리를 책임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을 책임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과연 나는 나라는 배를 몰고 가기 위해서 몇 권의 책을 읽고 있을까? 부끄럽습니다. 그래도 좀 현직에 있거나 제가 조금 긴장되는 순간에 짜투리 시간을 위해 책을 읽었지만 지금은 수많은 시간이 많아졌는데도 책을 읽지 못하고 있습니다. 핑계입니다. 몸도 아프고 건강도 아프고 긴장도 해소되고 그렇습니다. 전 책 많이 못 읽어요, 요즘에. 현장에 이제 현직에 있을 때는 그 돈을 벌잖아요. 그리고 얼마든지 내가 순간적으로 책을 사서 볼 때 책을 살 수 있었습니다.
많은 책을 읽을 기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저는 읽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어쩌면 저의 이야기는 다 거짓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나의 길을 가지도 못하고 나의 항로를 갈 수 있는 충분한 지식을 확보하지 못한 가운데 나는 지금 떠들고 있습니다. 이건 궤변입니다. 그러나 그렇다 하더라도 우리는, 아니 나는 끊임없는 내면의 어떤 창조적 지식과 또 어떠한 훌륭하든 훌륭하지 않든 간에 한 권의 책을 쓰기 위해서 얼마나 고단을 했던 그런 사람들의 책을 읽고 나는 나의 길을 잘 가야 됩니다. 우린 다른 사람 말을 듣고 가서는 안 됩니다. 다른 사람 말은 다 포함됩니다. 종교, 철학, 다 마찬가지입니다. 다른 사람 것입니다. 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많은 사람들의 인생 속에서 직업권이 있습니다. 그 직업권이 있어서 그 직업권 중에서 매우 좀 인생길을 털어주고 타인의 어떠한 인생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철학자, 종교인, 인문학자 이런 분이 되겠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다른 사람에게 참고서 역할이 될 것입니다. 다른 사람이 자신의 그 독특한 배를, 독특한 항해지와 독특한 방식의 인생살이를 몰고 가는 그 사람에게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해 직접적인 개인의 항로는 다 다르지만 그러나 그래도 뭔가의 그 지식, 그 프레임을 줄 겁니다. 그러면 자기 자신이 어떻게 이걸 해석하고 자기 자신이 어떻게 그런 해석된 지식을 가지고 인생을 모는 것은 모두가 자신의 일입니다. 나의 일이라는 뜻입니다. 자신의 논리, 신념, 철학 없이 인생을 산다는 것은 매우 무모한 일입니다. 항상 이렇게 배가 그냥 떠 있으면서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를 뿐만 아니라 배가 떠 있으면, 항로 떠 있으면 항상 날씨가 좋은 날씨도 아닙니다. 궂은 날씨, 태풍, 비 오는 날, 바람, 수많은 그 나의 항로의 길에 내가 갈 수 어려운 요소들이 많이 있습니다. 위험 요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길을 건너서 헤쳐가는 게 인생길입니다. 인생 항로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매일, 매 순간순간 깨어서 나를 단련시키거나 나에게 수많은 지식을 축적시키거나 나에게 그 나의 논리와 삶의 논리와 신념과 철학을 끊임없이 내면에 축적을 시켜야 됩니다.
자, 사람이 태어날 때는 각자가 다릅니다. 얼굴 다르죠. 성격 다르죠. 몸 모습 다릅니다. 그런데 그 각자 다른 사람의 유형에 맞는 그 어떤 특별한 것이 없습니다. 각자 다른 사람이 다른 방식으로 살다가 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세상 갈 때 어떻게 살아야 갈지 잘 모르니까 우리는 교육이라는 걸 받고, 우리는 그 교육받을 시기 동안에는 교육이라는 시기 통해 다른 어떠한 그 항로를 받습니다. 그건 나의 길이 아니에요. 그러나 드디어 교육을 마치고 사회생활을 하고 직장생활을 하면서 이제 나의 길을 걷는 것입니다. 그래도 우리가 살고 있는 이곳은 참 고맙게도 상당 시간을 부모와 교육과와 어떤 시스템 속에 나를 관리해 줍니다. 그러다 보니 내가 가는 길이 그래도 어느 일정 기간 동안은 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내가 가야 됩니다. 본질은 내가 나의 길을 가는 것이지 어느 누가 나를 위해 가주지 못합니다. 지금 내가 나의 길을 가는 걸 봤을 때 나와 가장 관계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영적인 측면에서는 나를 영을 창조한 영의 아버지 엄마죠. 영을 창조자. 육적인 측면에서는 부모, 엄마 아버지죠. 그리고 형제 자매, 그리고 또 인생 항로에 같이 가는 아내도 자식들도 다들 같이 운명 공동체로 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렇게 소중한 이 그 항로의 조타수로 선장으로 나는 가고 있습니다. 이 세상 모든 사람은 각자 자기의 항로에 자기의 배에 다 선장들이니까요. 누구든지 모든 사람 인생에게 그렇게 그 순간순간 결정하면서 갈 수 있는 그러한 그 항로 길을 항로 키가 맡겨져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나한테 성주야, 어떻게 살래? 우리는 단 한시도 자신의 논리, 자신의 신념, 자신의 철학이 정립되지 있지 않으면 어떻게 살지 모릅니다. 우리는 나를 중심으로 흡수를 해야 돼요. 내 신념을 만들어야 되고 내 논리를 만들어내야 돼요. 그래서 자, 우리는 우리가 사는 게 내 논리를 만들지 못하고 내 신념과 철학을 만들지 못하면 다른 사람이 가는 길을 따라가는 거예요.
근데 그 길을 가다 보면 어디도 어딘지 몰라요. 길을 잃을 수도 있어요. 어리석죠? 그 어리석은 방식도 하나가 그렇습니다. 인생살 의식주 문제인데 나에 맞는 옷과, 그렇죠, 의, 내가 좋아하고 그리고 뭔가 검소하게 먹는 식, 주, 또 검소하게 살 수 있는 집, 이게 맞는데 그것이 예를 들어 집으로 내 하나만 25평형이 맞다고 하면 그렇게 살면 되는데, 그래서 그 집을 샀어요. 그렇게 살아가면 돼, 일생 동안. 그런데 그렇지 않거든요. 나의 논리와 자신의 논리와 신념과 철학이 없기 때문에 또 집을 또 35평, 30평, 40평 사는 거예요. 소위 투자라는 이름으로. 부동산이라는 것은 투자이긴 하지만 내 삶을 살아가는데 공간이잖아요. 이 공간을 키우고 그러게 되면 어떻게 돼요? 다른 사람 하는 식에 뚝 따라가면 어떻게 됩니까? 다른 사람 40평, 50평 샀다고 하는 것은 대기업을 다니든지 높은 고위 공무원이든지 아니면 사업에서 돈 이런 개념이죠. 근데 나는 뭐죠? 공무원 치고는 구급 공무원이고 또 사회 중소상업 장사꾼 소상공인이고 이렇게 이렇게 사는 사람이 다른 사람이 눈에 보이는 것, 광고 현혹돼가지고 그런 결정을 하게 되면 나의 논리가 없고 신념이 없고 철학이 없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그 삶이 복잡해지고 걷잡을 수 없는 어떤 내 통제 불능하에 넘어갑니다. 내가 통제할 수 있는 나의 논리와 내 신념 속에서는 예를 들어서 내가 100원을 번다고 하면 의식주에 들어간 돈은 그렇게, 물론 이제 집을 구입하지 않았다면 모르지만 의식주에 들어간 돈이 100원 다 들어가면 됩니까? 120원, 130원 쓰면 됩니까? 제가 센 논리는 적어도 고정비용은 60% 두고 쓰고 40% 정도 고정비를 쓰고 60%가 쓸 수 있는 비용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내가 내 소득과 내 상황이 이렇게 알게 되면 40%의 고정비용 지출할 수 있는 걸 쓰고 60%는 삶이 있어야 살아가는 게 아닙니까? 저는 이건 하나의 예입니다. 인생 전체에서 내가 갖고 있는 나의 가장 맞는 논리와 내 삶에 있어서 가장 안정되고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는 어떠한 그런 신념 그리고 철학이 있어야 됩니다.
그런 것을 만들지 못하고 그런 쪽에 나를 내가 할애하지 않고 계속해서 돈 하나만 추구하게 된다고 하면 논리도 만들지 못하고 신념도 만들지 못하고 철학도 만들지 못하고 돈만 추구하게 된다고 하면 그 인생은 뻔히 실패한 인생이고 그 인생은 슬픈 인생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화려하게 보이죠. 그러나 분명히 삶의 결과치가 실패해서 끝난 사람들을 많이 보게 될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지금 여러분 주변에 누가 실패하고 누가 성공하는지 알 수는 없죠. 자, 뭔가 나와 맞는 논리와 나와 맞는 신념과 나와 맞는 철학을 확보해서 살면, 자, 뭐죠? 무모하게 내가 컨트롤할 수 없는 까지 막 지경에 이르지 않고, 내가 컨트롤해서 내가 운전 가능할 지경에 돼서 내 여분을 나누고 이웃과 나누고, 그렇잖아요. 내가 좀 나누고 내 상황을 아니까 내 어떻게 어디 다음에 어디로 가야 될까 어디로 가니까 나누니까 그런 과정 속에서 이웃 사람들과 나누고 함께하고 즐겁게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끊임없이 자신의 논리와 신념과 철학을 가지지 못해가지고 쓸데없는 짓이 막 법을 벌리고 그러다 보니까 단 한 번도 이웃과 같이 가는 사람들에게 나누지 못하고 그런 좀 슬픈 인생을 살게 되는 것이죠. 나의 인생길은 나의 논리와 나의 신념과 나의 철학으로 굳건하게 그 조타수를 잡고 안전하고 안정되게 내가 가고자 하는 곳을 위해 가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인생은 내가 가고자 가는 곳은 여러분 어디를 위해 갑니까? 모두가 죽음이란 게 있는데 죽음으로 어떤 논리와 신념과 철학이 없이 가게 되면 그냥 추락해서 그냥 밀려서 가는 거잖아요. 그러나 나의 논리와 나의 신념과 나의 철학을 가게 되면 나는 내가 원하는 곳으로 가게 되고 그 원하는 곳은 바로 의로운 영혼의 세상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논리와 여러분의 신념과 여러분의 철학을 정립하십시오. 그래야 여러분은 밀려 살지 않고 여러분이 원하는 궁극의 곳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그 궁극의 곳은 의로운 영혼의 세상이라는 사실을 명확히, 확실하게, 충분하게 아십시오. 그것이 완성의 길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